우리가 1월 들어 네 번째 주를 맞이했습니다. 하나의 하나님이 주신 비전을 안고 출발하는데 여러분은 지금 잘 달리고 계시나요? 예. 여러분 혹시 로마에 가서 바티칸에 가신 분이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로마에 가면 베드로 성당이 있고 베드로 성당 안에 또 작은 성당이 하나 있는데 시스티안 성당이라고, 그 성당의 천정에다가 그림을 그린 사람이 있습니다. 미켈란젤로라고 합니다. 미켈란젤로가 그 천장에 그림을 그렸는데 4년 동안 천장을 보고 이렇게 그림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 명화 중에 작품 중에 하나가 아담의 창조라는 게 있는데 이 그림은 여러분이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을 창조하신 뒤에 그 아담을 향해서 힘차게 손을 뻗어가지고 아담에게 가까이 가시는 모습. 근데 좀 아담은 좀 비교적 수동적이고 소극적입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걸 그냥 바라만 보는 이 그림을 우리가 많이 익숙한 줄로 압니다만은 이걸 아담의 창조라고 부르는 이름입니다. 그 그림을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이 드는가 하면, 아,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고 잊어버린 게 아니라 그 창조된 인간을 향하여 계속 다가오시는구나. 근데 인간은 하나님께 좀 별로 덜 다가오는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가깝게 계시고 인간은 하나님이 기대하는 것보다 훨씬 멀리 있구나. 하나님과 인간, 이 두 존재가 서로 만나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가. 그래 하나님이 손가락을 펼쳐서 아담의 손가락과 마주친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만남, 이걸 우리는 동행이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이 에녹을 통해서 배우는 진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오는 10명의 사람 중에서 10명의 사람들이 쭉 나옵니다만 지난주에 아벨을 얘기했죠. 우리가 그 앞부분에 세 사람이 나오는데 아벨이 나오고 에녹이 나오고 노아가 나와요. 그럼 왜 이런 순서로 배치했을까? 물론 시대적인 순서로 배치했지만 성경을 쓰는 분들이 신학적인 의도로 배치하기도 했어요. 어떤 의도일까? 도표로 봅시다. 자, 이 세 사람이 히브리서 11장에 처음 등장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들을 통하여 히브리서 기자는 뭘 의도할까? 각각 믿음의 특징 하나씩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데 아벨은 예배하는 믿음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믿음은 예배로 표현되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 믿음이 고백되는 겁니다. 평생 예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노아의 믿음은 열매 맺는 믿음, 증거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이 방주를 만들라고 하니까 순종해서 방주 만들어 수많은 사람을 구원해서 인류를 살려냈습니다. 신앙의 결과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게 노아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사이에 에녹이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에녹의 의미가 뭘까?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믿음 생활을 출발합니다. 그리고 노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분부를 말씀을 듣고 이 세상에서 증거하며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열매를 못 맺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 동행하지 않아서.
동행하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죠. 다 믿음도 있어요. 예배도 나름대로 드려요. 근데 그것을 견지하지 못하는 거죠. 꾸준히 가지를 못하는 거죠. 훈련하고 인내하고 지속하고 꾸준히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부분이 우리가 약점이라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말하는 이 에녹은 바로 예배를 통해서 시작된 믿음이 열매 맺기 위하여 우리가 꾸준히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의 중요성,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에녹은 바로 이 아벨과 노아 사이에 위치한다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제가 은혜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하나님과 꾸준히 교제하고 그분과 동행하는 것인데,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야, 이게 참 중요한 주제구나. 어떻게 하나님과 동행할까? 어떻게 하나님과 오랫동안 같이 있을까? 이런 관심을 가지고 말씀을 통하여 주님과 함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먼저 이 말씀의 첫 번째가 뭐냐면 죽음을 넘어섰다는 말씀이 오늘 말씀 나오는데, 히브리서 11장 5절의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라고 에녹에 대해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구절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때, 그럼 에녹은 안 죽었구나, 에녹은 안 죽었구나, 안 죽고 바로 하늘로 바로 올라갔구나, 그럼 모세하고 엘리야와 함께 세 사람의 부활을 예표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에녹의 죽음을 보지 않았다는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참 중요한데, 이 말은 만약에 사람이 죽지 않았다면 사람입니까? 그렇잖아요. 사람이 안 죽을 수 있어요? 안 죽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든지 죽음을 피할 수는 없지만 이 에녹의 죽음을 보지 않았다는 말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다는 거죠. 죽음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에녹에게 죽음이 안 찾아왔다는 게 아니라, 에녹도 똑같은 인간으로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었지만 믿음으로 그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다 보니까 죽음이 그를 지배할 겨를이 없는 거죠. 죽음이 없었다는 게 아니라 죽음이 늘 우리 주변에 있지만 우리가 죽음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생명과 계속 만나고 그분과 교제하고 살면 죽음은 우리에게서 멀리 떠나가는 거죠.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 이 부분을 이렇게 해석했어요. 에녹은 믿음의 행위로 죽음을 완전히 건너뛰었습니다. 죽음을 완전히 건너뛰었습니다. 죽음이 없다는 게 아니라 죽음을 건너뛰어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만나서 생명을 누리며 살았다는 거죠. 여기 옮겼다는 말이 다시 볼까요? 히브리서 11장 5절 보니까 옮겼다는 말이 세 번 나오는데, 제일 위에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두 번째 그를 옮기심으로, 또 세 번째 옮겨지기 전에. 이 한 구절에 옮긴다는 말이 세 번 나오는 것은 특이한 일이에요. 이건 성경 기자의 메시지가 있는 거죠. 이게 뭡니까? 옮겼다는 말은 공간을 이동시켰다는 거죠. 공간을 이동시켰다는 거죠.
자, 공간을 이동시켰다는 것인데 여러분, 죽음이 뭡니까? 죽음에 대해서 많은 해석이 가능하지만 안 믿는 사람은 대체적으로 죽음을 사멸로 봐요. 사멸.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닥불처럼 이렇게 한 줌의 재로 사라지는 거, 연기처럼 사라지는 거, 이걸 죽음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죽음은 아무것도 안 남는다. 사멸, 없어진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죽음을 사멸로 보는 게 아니라 이동으로 보는 거죠. 존재의 사멸이 아니라 존재의 이동이죠. 왜? 이 세상에 살던 우리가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는 거죠. 하나님 나라로 옮겨가는 거죠. 그래서 골로새 1장 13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이 옮겼다는 말은 완료형으로 쓰고 있고, 완료형으로 쓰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받으면 구원받은 즉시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 나라로 옮겨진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2장 6절 말씀 보니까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하나님이 우리를 옮겨서 하나님의 품으로 가게 만드는 거죠. 이게 공간적 이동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에녹은 그에게 죽음이 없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죽음을 멀리 내쫓아버리시고 죽음을 뛰어넘어서 생명이신 주님과 늘 동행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의 신비는 예수를 믿으면 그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늘 동행하게 하시는 것을 믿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말은 뭐냐면 구원받고 세례받고 천국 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늘 그분과 동행한다는 거죠. 구원은 순간적으로 받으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가는 거죠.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영성이라고 한다면 죽은 다음에 주님과 동행하는 것을 영생이라고 말해요. 이게 영성과 영생의 차이인 거예요. 우리가 살아서는 주님과 같이 동행해요. 영성, 영성적 삶, 영적 삶이죠. 죽은 다음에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생명을 누려요. 영생. 살아서 영성, 죽어서 영생, 영자 돌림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과 동행하는 거죠. 살아있을 때는 육체로 주님과 동행하고 죽은 다음에는 영으로 주님과 동행하는데 어떻든 주님과 동행하는 거죠. 그래서 믿는다는 것은 다만 교회 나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주님과 영원히 사는 걸 의미하는 건데, 살아도 주님과 함께 살고 죽어도 주님과 함께 사는데 이것이 놀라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최고의 신비는 살아있을 때뿐만 아니라 죽은 다음에, 죽을 때뿐만 아니라 살아있을 때도 언제나 사나 죽으나 주님과 함께 사는 복을 누리는구나. 어떤 사람은요 25세에 죽었는데 장례식을 75세에 했다는 말이 있어요. 이 사람은 육체적인 나이가 75세에 죽었어요. 장례식을 75세에 한 거야. 근데 사실 이 사람은 25살에 죽었다는 거예요. 어떤 죽음? 육신적인 죽음이 아니라 다른 종류의 죽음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50년 헛살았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 에녹을 보면요, 에녹이 65세에 아들을 낳고 므두셀라를 낳고 그때부터 300년을 주님과 동행했다는 거죠. 근데 성경은 65세 이전의 얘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65세 이전에 에녹이 어떻게 살았는지에서는 성경이 거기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을 기울이지 않아요. 중요한 건 65세 이후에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지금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전에 어떻게 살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65세까지 삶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았다. 이게 산 게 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정말 우리가 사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만 사는 겁니다. 제가 묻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 믿습니까? 여러분은 교회에 나옵니까? 여러분 직분을 받았습니까? 그 질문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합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진짜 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아무리 길게 살아도 성경에 기록이 안 돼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1년이든 2년이든 그 얼마든 그게 유의미한 의미 있는 삶이라는 거죠. 하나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게 뭐냐? 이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것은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을 말한다. 히브리어로 동행한다는 말, 할라크. 이 할라크하는 말은 워크, 걸어간다는 말이죠. 하나님과 함께 걷는 거죠. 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을 성경은 가끔 길로 묘사해요. 시편 볼까요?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또 볼까요? 여호와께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또 볼까요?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이렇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삶을 길로 표현한다. 이 길은 뭐냐? 걸어가는 거잖아요. 예, 걸어가는데 우리가 길을 가는 나그네들인데 세 가지가 있죠. 목적지가 어디냐? 누구와 함께 가느냐? 누가 안내하느냐? 중요하잖아요. 목적지가 어디입니까? 우리는 어디로 향해서 가는 거예요? 성경적으로 말하면 천국을 향해서 가는 거죠. 하나님의 본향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목적지가 분명합니까? 천국을 향해서 가는 거 맞습니까? 아멘. 그럼 누구와 동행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거죠. 우리가 여행을 해보면 어디로 가느냐도 중요하지만 누구와 함께 가느냐가 중요한 거죠. 아무리 좋은 곳으로 가도 왼수 같은 사람하고 가면 너무너무 싫어요. 힘들어 하루가. 근데 아무리 안 좋은 데로 가도 사랑하는 님과 함께 가면 저 푸른 초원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아무데나 갈 수 있어요. 왜요? 함께 가는 사람이 좋으니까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동행자의 중요성. 그리고 안내하는 사람이 누구냐가 참 중요해요. 이 가이드를 잘못 만나면 고생하잖아요. 인생의 가이드가 누굴까요? 성령님이 가이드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집을 향하여 예수님과 함께 성령의 도움받아 삼위일체적인 삶을 사는 게 그리스도인데, 우리가 그래서 부지런히 주님과 함께 걸어갈 때 중요한 것은 좀 가볍게 가야 돼요. 너무 무겁게 가면 못 따라가요.
그 다음에 또 그분을 꼭 놓치지 않고 따라가야 돼요. 놓치지 않고. 그래 옛날에 이성봉 목사님은 부흥사했던 이성봉 목사님 늘 주먹을 쥐고 다녔다는 거예요. 그래 제발 좀 주먹 좀 쥐지 말라고 옆에 사람이 이야기하면, 이 사람아 왜 그러나, 나는 지금 예수님 손을 붙잡고 있단 말이야. 예수님 붙잡고 있기 때문에 주먹이야 했다는 거죠. 예수님과 함께 간다는 것을 고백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길을 갈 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주님은 말씀하세요. 하나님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데 한 가지 방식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가 동행하는 방식은 다양해요. 그래서 오트버그라는 사람이 쓴 이 책이 있는데, 생각보다 가까이 계시는 하나님, 이 책 참 좋은 책이에요. 그 오트버그라는 사람은 이 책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을 다양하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 중에 제일 먼저가 지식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 중에 가장 전형적인 방법이 책을 통해서, 교육을 통하여, 가르침을 통하여, 무슨 멘토의 가르침을 통해서, 지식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죠. 우리가 이 책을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게 그 속에 많은 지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특별히 좋은 것은 2000년 교회 역사의 그 교회사에 보고, 교회사에 흐르는 가장 아름다운 고전, 천로역정이라든지 토마스 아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라든지 이런 좋은 책들, 이게 성경 다음으로 굉장히 좋은 책들 많이 읽어야 돼요. 많이 읽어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건 좋은데 단점이 있어요. 지식으로 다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 볼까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지식은 교만하게 하며 사랑은 덕을 세우나니. 우리가 지식이 필요하지만 모든 걸 다 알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많이 공부한 사람의 특징이 뭐냐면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다툼을 일으켜요. 그런 것만 교만하지 않으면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거죠. 두 번째로 하나님 아는 방법이 뭐냐? 관계라는 거죠. 우리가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을 배우는데 이건 뭐냐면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대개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세요. 성경에 봐도 하나님이 모세야, 뭐 사울아 하고 부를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그의 부모를 통하여, 선지자를 통하여, 제사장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말씀하시죠. 인도의 테레사 수녀가 좋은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어요? 우리의 영적 삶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을 발견하는 법을 배워야 되고 다른 사람의 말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 듣는 걸 배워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지혜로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말을 잘 들어야 돼요. 말을 좀 줄이고 말을 좀 줄이고 말을 좀 들으세요. 들으세요. 그래서 그 사람이 나에게 설령 쓴소리를 해도 그 쓴소리 속에 하나님의 음성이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버리지 않으려고 마음먹으면 어떤 말도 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거죠. 사람들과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거죠. 음성을 통해서. 자, 세 번째가 뭘까요? 가장 좋은 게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이 성경은 가장 전형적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이죠. 엠마오 제자들이 엠마오로 가다가 한 사람이 불쑥 끼어들었죠. 그 사람하고 이런저런 얘기하고 하는데, 아니 그 사람이 누군지 몰랐죠. 엠마오의 그 주막집에 가서 음식을 먹는데 갑자기 그 사람이 눈에 띄어서 보이는 거죠. 그러자 그분이 사라지는 거죠. 알고 보니까 예수님이었어요. 나중에 그분들이 뭐라고 말했어요? 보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하나님 말씀을 들려줄 때, 하나님 말씀을 풀어주실 때 그때 마음이 뜨거워지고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좋은 방법은 성경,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 그래서 예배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못 만나면요, 다른 방법이 없어요. 왜 예배가 중요하냐? 예배는 종합 비타민이야. 예배에 찬양이 있고 기도가 있고 설교가 있고 말씀이 있고 감동이 있고 은혜가 있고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예배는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요. 어느 때 우리가 마음 문을 열고 찬양을 들으면 그 찬양의 한 구절이 우리 마음을 때려서 회개하게 하기도 하고, 어떤 때 장로님의 기도가 한 구절이 내 마음을 감동시켜서 회개하게 하기도 하고, 설교를 통해서 은혜 받기도 하고, 예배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가장 좋은 방법. 한 해 동안 예배 잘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뿐만 아니라 또 하나가 있다면 일이에요. 많은 예수 믿는 사람이 생각할 때, 아, 일은 기도가 아니지 하고서 일은 마치 세속적인 걸로 생각해요. 그렇지 않아요. 일은 기도의 하나예요. 또 좋은 기도죠. 좋은 기도죠. 우리가 성경에서 마르다와 마리아 얘기를 많이 하는데, 마리아는 예수님 말씀 듣고 마르다는 부엌에서 일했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그렇게 해석해요. 마리아는 방에서 말씀 들었고 마르다는 부엌에서 들었어요. 다 들은 거예요. 부엌에 있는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에요. 부엌에 있는 사람은 음식을 만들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거예요, 마르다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일하면서 그 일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걸 배우지 않으면 늘 교회만 살아야 돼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 대표적인 좋은 사람이 누구냐면 이 로렌스 형제라는 사람. 이 로렌스라는 사람은 17세기에 유럽에 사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젊을 때 어느 날 감동을 받고 수도원을 갑니다. 수도원에 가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야지. 내 평생 기도하리라. 맘먹고 수도원에 갔어요. 갔는데 수도원 원장님이 왜 왔어요? 기도하러 왔습니다. 그래요? 잘 됐네. 마침 주방에 일꾼이 없으니 그 주방에 가서 빵 좀 구워요. 주방으로 보낸 겁니다. 며칠 동안 할 줄 알았더니 40년을 주방에서 빵만 구웠어요, 이 사람은. 기도원에 가서 기도원에 가가지고 기도실에서 기도 한번 제대로 못 해보고 계속 수도원 주방에 가서 빵만 만들고 후라이만 하고 음식만 만든 거예요.
이 사람이 생각하는 건 다르죠. 근데 나중에 이 40년 동안의 고백을 담아서 낸 책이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 연습. 아주 세계적인 고전. 하나님의 임재가 꼭 교회 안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빵을 구울 때도, 후라이 할 때도, 음식을 만들 때, 부엌을 쓸 때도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니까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다 하면서 이 로렌스가 글을 썼는데 이렇게 썼어요. 나는 후라이팬에서 계란 후라이를 뒤집는 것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 합니다. 그 일을 끝마쳤을 때 나는 바닥에 꿇어 엎드려 그 일을 잘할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드린 후 다시 일어나면 세상 어떤 것도 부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하여 할 수 있는 일이 땅에서 지푸라기 줍는 것 말고 다른 것이 없다고 해도 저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로렌스의 말은 비록 내가 주방에서 빵을 만드는 사람이지만 그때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고, 하나님은 기도실에서만 함께 계시는 게 아니라 주방에서든지 빵을 만들든지 후라이라든지 어느 때나 하나님이 계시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는데 시간과 장소에 제한이 없다는 사실 믿습니까? 하나님은 오전부터 밤까지, 새벽부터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우리의 어느 때든지 아무 때든지 하나님이 거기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은 최고의 축복이에요. 또한 하나님이 소리하는 게 자연이에요. 여러분, 대자연은 얼마나 아름다운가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이 자연은 우리가 사는 이 땅일 뿐만 아니라 그 자연 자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소리죠. 시편 19편 말씀 보니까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충만하고 주 하나님 지으신 세계 내 마음에 그려볼 때, 이 찬양은 스웨덴의 한 시인이 아프리카의 빅토리아 호수를 여행하면서 그 폭포를 보면서 너무너무 감동받아가지고 쓴 노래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찬양과 노래가 자연에서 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 고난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마지막이 뭐냐면 고난인데, 우리는 고난이 나쁜 거죠. 고난 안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고난은 우리를 상처만 주고 가는 게 아니라 메시지까지 주고 가요. 고난은 우리에게 고통을 줄 뿐만 아니라 놀라운 하나님의 소리를 들려줘요. 그래서 C.S. 루이스는 고난을 하나님의 확성기라고 말했어요. 평소에는 우리가 하나님 음성이 안 들려요. 평안하니까. 근데 고난을 통하여 큰 소리로 말씀하시니까 고난을 통하여 하시는 그 음성은 다 아는 거예요. 병 들었을 때, 사고 날 때, 죽을 뻔할 때, 암에 걸렸을 때, 어머니 돌아가실 때, 이런 고난을 통하여 우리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 말씀하시는 방법 한번 봅시다. 하나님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시는 지식과 관계와 말씀과 우리의 일과 자연 환경과 그리고 모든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어느 때나 어느 곳에서나 여러 가지 방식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 중요한 건 그 말씀의 음성을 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잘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따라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예수님의 편지라는 걸 전해줬는데 이분이 어떤 분이 예수님의 편지라는 걸 글을 썼겠죠. 근데 이 편지가 감동을 많이 줘서 한번 읽어보겠는데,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 옆에 가까이 계신가를 느끼는 시간 됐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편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고 아끼는지 알려주기 위해 이 편지를 띄운다. 어제는 내가 친구와 거리에서 얘기를 나누며 걸어가는 모습을 보았다. 혹 나와도 얘기할 시간을 내지 않을까 기다리며 하루를 보냈다. 밤이 가까웠을 때 너에게 황혼을 보내주었고 지쳐있는 너를 시원하게 바람으로 식혀주었지. 그리고 기다렸다. 그때도 너는 오지 않았다. 마음이 아팠다. 그렇지만 너는 나의 친구이기에 여전히 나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다렸지. 어젯밤 내가 잠자는 모습을 보며 너의 머리를 쓰다듬고 싶었다. 그래서 너의 베개와 얼굴에 달빛을 쏟아부었다. 그리고 기다렸다. 너에게 줄 선물이 많이 있기에. 너와 만나 얘기하고 싶었지만 다음날 아침 늦게 일어난 너를 서둘러 가느라고 나와 얘기할 시간을 내지 못했다. 나의 눈물이 빗물에 섞여 내렸다. 오늘 또 내가 무척 슬프고 외로워 보였다. 나는 이해함으로 마음이 아팠다. 나의 친구들이 나를 배반할 때도 마음이 찢어지는 경험을 했으므로. 그러나 나는 너를 사랑한단다. 제발 내 말에 귀를 기울여다오. 나는 너를 진실로 사랑한단다. 나는 이 사랑을 푸른 하늘과 초원으로 네게 고백하고 나뭇잎들이 흔들릴 때 내 사랑을 속삭이고 꽃들의 향기로운 숨결로 네게 이야기한다. 너를 따스한 햇빛으로 옷 입히고 골짜기를 흐르는 시냇물과 새들의 사랑스러운 노래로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의 표현인 걸 너는 알고 있는지. 너를 향한 나의 사랑은 바다보다 깊으며 사람의 어떠한 열정보다 더 뜨거운 것이다. 단지 내 이름을 부르고 나에게 와서 함께 얘기하자꾸나. 난 너에게 줄 선물이 많단다. 너를 사랑하게 기다리는 예수로부터. 이 편지를 여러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밤 여러분 주무실 때 이 편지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속삭이시고 음성을 들려주시는 그 음성을 듣고 산다면 얼마나 행복할까요? 이게 우리 예수 믿는 행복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그러므로 그것을 오늘부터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다고 해도 지금부터 시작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성경에 날마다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망한 사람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란 사람입니다. 애굽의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세요, 오늘 보내주세요 하고 모세가 얘기하니까 내일 보내주겠다, 내일 보내주겠다 하다 결국 바닷속에 빠져 돌아가셨잖아요. 바로 응답하지 않다가 바로 망한 사람이가 바로잖아요. 이름을 잘 지어야 돼. 이름을 잘 지어야 돼. 이게 바로바로 응답 안 하니까 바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가장 좋은 금은 황금이 아니고 적금이 아니고 소금이 아니고 지금이잖아요.
최고로 좋은 금이 지금이야. 따라합시다. 최고로 좋은 금은 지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과거와 미래와 현재가 있지만 과거는 기억 속에 있는 시간이고 미래는 기대 속에 있는 시간이에요. 실제하지 않아요. 지금 이 시간만 우리의 시간이에요. 우리가 하는 지금 살아있는 이 시간만 우리의 시간이라니까요. 엄밀히 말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지금 하지 않으면, 우리가 영적인 삶을 지금 하지 않으면, 아, 해야겠다 해야겠다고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 저는 1월 첫 주에 여러분에게 연말에 시상하겠습니다. 새벽기도 개건한 사람, 금요 심야기도에 개건한 사람. 성경 한번 써봅시다. 우리가 마음 먹고 성경 한번 써봅시다. 성경 암송에 도전합시다. 성경 암송 69절에 한번 도전해봅시다. 그 전도합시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 좋은 얘기들을 여러분이 듣고서 아이고 날씨가 덥고 구정 지난 다음에 2월부터 하지 뭐. 아이고 봄이 되면 3월달에 하는 게 개학할 때 하는 게 낫지 않겠어? 3월 되면 뭐라고 말합니까? 5월달에 하지 뭐. 5월달에. 5월달에 뭐라고 말합니까? 여름 휴가 때 하지 뭐. 여름 휴가 때 뭐라고 말합니까? 단풍철에 하지 뭐. 그러다 인생 끝나는 거예요. 그게. 인생 끝나는 거죠. 지금 여러분이 성령 읽기를 시작했습니까? 새벽 기도를 시작했습니까? 구체적으로 다짐하세요. 지금 추상적인 말씀으로 듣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뭔가 한 가지라도 구체적으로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아무런 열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에녹이 아벨과 노아 사이에 있는 거죠. 노아처럼 되기 위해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고 역사적인 사람이 되고 훌륭한 사람이 되려면, 제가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인생을 살아보면서 와지는 착각이 뭐냐면 우리는 굉장히 큰 일을 사모하며 기다려요. 대박이 나기를 기다리는 거예요. 로또 사건이 나기를 기다리는 거죠. 주여 우리 생에 막 위대한 사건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대하지만 실제 살아보면 인생은 위대한 사건의 연속이 아니라 자꾸 지루한 사건의 연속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런 글을 썼어요. 뭐라고 썼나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용기는 위대한 일을 하는 용기가 아니라 날마다 같은 일을 기쁘게 하는 용기예요. 날마다 하는 그 소소한 일, 그 소소한 일상, 그 뻔한 거, 그 너무나 지루하고 이런 일들을 기쁘게 해내는 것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지속되면 그 사람이 큰 일도 하고 그 사람이 대박도 만나고 하나님이 쓰시기도 하고 노아처럼 되기도 하고 아브라함처럼 되기도 하는 것이지. 우리에게 이런 환상을 없애주시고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수요, 거룩한 이 시간에 주님께 나와 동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벨의 예배와 노아의 증거 사이에 에녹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게 하옵시고, 우리의 삶이 예배로 시작하여 풍성한 열매를 맺기 위해서 길고 지속적인 하나님과의 동행이 필요할 줄로 믿사오니 주님, 우리로 하여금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죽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생명과 매일 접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살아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죽어서도 하나님과 동행하오니 사나 죽으나 우리의 삶은 모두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됩니다. 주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벽부터 저녁까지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죽을 때까지 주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서든지 주님과 또한 동행하게 하옵소서. 심지어 관계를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기도를 통하여, 일할 때, 그리고 자연을 통하여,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내일로 미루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중요하다는 걸 아무리 깨달아도 내일 아침 새벽 기도하지 않으면, 내일부터 성경 읽지 않으면, 내일부터 전도하지 않으면, 내일부터 좋은 아버지, 좋은 어머니, 좋은 직장이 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사오니 거룩한 성령님, 우리로 하여금 결단하게 하셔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가 오늘로부터 시작해서 영원까지 이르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